인데요. 발의를 한 사람은 법이 통과돼야지만 사실 일을 마무리하는 건데 통과를 못 시켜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같이 비슷한 내용으로 법안 발의를 했던 윤미향 의원도 비슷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오늘 토론회의 앞에 주제 발제들을 쭉 들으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시 얘기하는 게 오히려 다행은 아닌가. 이게 그때만 해도 가해와 피해가 되게 단선적이고 명확했고 그 개념이 그걸 규명하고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법안을 만들 때. 그런데 오늘 이게 발제 토론을 들으면서 그 베트남전을 둘러싼 국가폭력은 굉장히 다층적이고 되게 복합적인 형태의 국가폭력이었고, 그것이 두 탄님들이 얘기하신 그 피해자로서의 국가폭력의 실상 문제도 있지만 우리 오경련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우리 안에 또 우리 가해자이면서 가해자 내부에서 자행된 국가폭력의 문제, 이런 것들이 정말 구체적으로 좀 더 규명되고 이 두 가지 중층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베트남전에 관철됐던 폭력의 실상을 좀 크게 구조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법안이 나오면 나오게 된 게 저는 이제 이번 법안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22대 민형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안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떤 측면에서는 좀 다행스러운 접근이 아닌가, 약간의 21대 못한 아쉬움을 상쇄할 만한 그런 게 아닌가 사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피해 인권 이제 피해 학살 피해자에 대한 문제고 그 피해자의 피해 사실에 대한 진상 규명, 이것을 넘어서서 지금 발의된 법안은 전시에 가해진 모든 인권 피해, 인권의 문제로 이거를 이제 저는 전환하고 확장했다. 그런 면에서 좀 잘 방향을 잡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김남주 변호사 처음에 발제 시작할 때 세계에서 외국에 나가서 자국 군대가 저지른 전쟁 범죄에 대해서 그거를 진상규명하고 뭔가 배상을 한다든가 이런 식의 하는 나라는 없다. 우리가 하면 세계 최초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게 꼭 통과가 돼서 민주주의에 우리가 약간 지금 전 세계 민주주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잖아요. 촛불과 응원봉으로. 그래서 이번 LA에서도 한국 No Kings 그 시위를 하면서도 한국의 민주주의를 배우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이 22대 발의된 법안이 저는 통과돼서 한국에서 인권을 배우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편에서는 저는 우리가 그런 민주주의의 새 역사를 쓰게 된 원인이 뭘까 이런 역사 속에서 이게 찾기도 하는데 이 인권 문제, 전쟁 범죄에 관해서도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과정을 보면 우리가 여기 뭐 윤미향 의원이나 이렇게 우리 위안부 식민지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오래 투쟁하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지만 우리가 침략의 역사를 가지지 않은, 제국주의의 역사를 가지지 않은, 어떻게 보면 그게 피해국으로서 피해자로서의 그런 아픔은 너무나 처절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어떤 힘이나 가능성 아닐까? 저는 사실 한편에서는 영국도 못하고 미국도 못하고 프랑스도 못하지만 우리야말로 거기는 다 어떻게 보면 제국주의 침략의 역사들을 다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기 때문에 뭐 감당할 수도 없는 범죄를 너무 많이 <laughs> 저질러서 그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인 어떤 그 국민의 쌓여진 내재된 역사적인 어떤 의식이나 에너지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 우리가 그런 걸 해낼 수 있는 어떤 잠재력을 가진 그걸 역사적 부여받은 거 아닌가? 한편에서는 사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뭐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시긴 했는데 이게 단순히 두 탄님으로 상징되고 대표되는 베트남의 상처, 인권 피해를 당한, 침해를 당한 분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김한송이 107세인데 얼마 전에 그 승소하셨잖아요. 그 미쓰비시 강제 동원에 대해서 승소하시고 미쓰비시로부터 이제 배상 의무를 이행하라는 이런 판결을 107세 김한송이 사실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어떤 그 피해자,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 피해자에 공감하고 연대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우리야말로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 107세까지 80년 동안 당했던 그 아픔들을 107세가 되어서야만 아주 그 실마리, 지푸라기 같은 실마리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승소는 비록 이제서야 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게 보여주는 또 역설적인 어떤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제대로 진실을 규명하지 않고 거기에 합당한 치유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해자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고 가해를 가한 주체국에도 굉장히 커다란 전 질병이 생긴다. 사회적 질병이 생긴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반인권적인 요소, 우리 안에 그 국가 폭력을 가했는데 불구하고 규명되지 않고 사과하지 않은 우리 가해국 내에서도 반인권적인 그런 것들이 계속 온존하는 어떤 그 온상을 계속 유지하고 허용하고 있는, 우리 집단적으로 허용하는 길이다. 그래서 결국 사실은 보면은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사과와 배상을 끊임없이 요구하지만 한편에서는 우리 안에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에 그 또아리 틀고 있는 게 결국은 뉴라이트, 이번 내란 과정에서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났잖아요. 그 뉴라이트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우리 안에서 그 진실규명을 하지 못하고 그걸 회피하고 함으로써 발생하는 우리 안의 진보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베트남 전에서의 인권 침해 문제를 진실을 밝히고 거기에 합당한 조처를 취하는 이 긴 과정은 사실은 결국 우리 내부에서 인권의 어떤 회복, 그리고 더 이상 그 반인권적인 것이 허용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길로 가는 길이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 자신의 문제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제 토론이 뭐냐면 이 법안에 <laughs> 대한 이제 검토 의견을 내는 거라 법안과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법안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법안의 명칭이 바뀌어서 훨씬 더 확장돼서 전쟁 범죄와 인권 침해의 전쟁 범죄의 개념을 저는 확장했다고 그게 바람직한 방향이다 이렇게 동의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내용적으로는 제가 이제 4년 동안 입법을 하면서 느꼈던 여러 사례들을 비추어 봤을 때 몇 가지 좀 수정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해서 한 3가지 정도 법안 수정 의견을 제가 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 위원회의 이 위원이 공식적으로 7명인데 법안에 보면 항상 이런 위원회를 만들 때 이런 제도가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법을 통해서 어떤 위원회라든가 이런 기구나 제도를 만들지만 그게 진짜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느냐 아니냐는 우리가 윤석열 정권 3년 동안 너무 잘 봤던 것 같아요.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을 어떻게 어떤 기준과 방식으로 뽑아서 구성해 넣느냐, 이게 되게 관건적인데, 그런 면에서 제가 볼 때는 그 7명 지금 법안 초안에는 여기 제시가 안 되지만 저는 이제 토론문 쓰려고 봤는데 4명이 국회가 선출하고 그다음에 2명이 인권위원장이, 그다음에 1명이 대한변협, 그렇죠? 네, 그렇게 지금 이제 법안에는 돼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일단 지금 인권위원장이 잘 아시죠? 인권위원장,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인권위원장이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지만 사법적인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제기될 거라 생각이 들긴 하지만 공식적 임기는 2027년이에요. 2027년까지 현 인권위원장 임기가 보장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런 구체적이고 특수한 정치적 상황을 좀 감안해서 뭔가 달리 접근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일단 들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국회가 이제 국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구니까 사실 국회에서 선출하는 게 불가피하기도 하고 또 필요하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국회도 구성이 되게 이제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오랫동안 양당제 이 구조 속에서 국회가 운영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12석을 가진 제3당이나 3석이나 또는 한 석을 가진 이렇게 소수당들이 있는데, 제가 옛날에 21대 국회에서 국가교육위원회법을 발의할 때 어떻게 했냐면 그냥 국회 4인 이렇게 해놓으면 힘센 당들끼리 다 이거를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국가교육위원회 법을 만들 때 반드시 한 명 이상은 비교섭 정당, 비교섭 단체 정당은 이제 20석 이하의 정당이거든요. 소수 정당도 여기에 발언권을 가지고 구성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법적으로 보장해줘야지만 그나마 최대한 이 위원회를 구성할 때 그 위원회의 다양성들이 보장이 된다. 그래서 저는 이 구성 문제에서 그런 점도 법안에 아예 4명밖에 안 되니까 뭐 한 명은 비교섭 단체에서 선출권을 갖도록 명시적으로 규정을 한다든가 이런 거를 좀 반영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세 번째 제가 여기서 지적하는 거는 사실 우리가 윤석열 3년 동안 경험한 게 굉장히 지금은 거름이 되고 있어요. 다양한 윤석열 정부 시기에 신설되거나 혹은 기존에 있던 위원회나 기구들이 얼마나 엉망진창으로 운영됐는가는 잘 봤는데, 그거를 저는 약간 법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그게 꼭 어느 정부가 되든 간에 그게 객관적이고 공정한 위원회와 기구의 역할을 저는 보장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회의록 회의록 작성의 의무화, 그다음에 이걸 공개의 의무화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아주 디테일하고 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거기서 문제가 됐을 때 그게 이제 국회나 아니면 시민사회에서 개입할 때 굉장히 중요한 이게 근거 자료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애매하게 그냥 아주 그냥 뭐죠? 되게 그냥 뭐 공개한다 원칙적인 어떤 그런 선언적 규정으로 법조항을 만들어 놓게 됐을 때 약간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특히 회의의 공개에는 굉장히 투명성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상술해서 법안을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지금 사실 이제 이 전쟁 범죄의 문제는 베트남 전쟁은 끝냈지만 아직도 전쟁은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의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남는 이 숙제, 진실 규명의 숙제도 있지만 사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 전쟁은 끊이지 않고 단 한순간도 끊이지 않고 지금도 벌어지고 있고, 특히 이번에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을 보면 사람의 얼굴을 눈을 보지 않고 학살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공격과 학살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그 전쟁 범죄를 입법화하는 이 법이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특히 이런 첨단 무기들이 휙휙 날아다니면서 기계가 결국 사람을 죽이는 이런 전쟁이 일반화되고 보편 확대되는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준, 전 세계적인 규범, 기준을 만드는 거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민간인 학살에 대한 책임을 명확하게 묻는 이 법의 역사적 의미가 저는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개별 가해 병사가 그 사법적 처벌을 받는다거나 어쨌든 책임을 지는 이 전쟁은 이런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비록 행위는 개인의 개별 병사의 행위로 군인의 행위로 나오지만 전쟁은 항상 국가가 결정하잖아요. 국가가 결정하고 국가가 사실 진행하고 그 책임도 국가가 져야 되는 그런 본질적으로 그걸 피할 수 없는 그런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국가 차원의 일이기 때문에 국가 차원의 명확한 책임 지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그다음 국회 차원에서 반드시 지금 조금 좋아졌으니까 환경이 정치적인 안팎의 환경이 좋아졌으니까 22대 국회에서 이 법이 꼭 통과가 돼서 발의가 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통과가 되고 새 정부가 그 법에 입각해서 근거해서 합당한 그런 조치들을 취하면서 진짜 인권 선진국으로, 민주주의 선진국일 뿐 아니라 인권 선진국으로 대한민국의 새 정부, 그리고 우리 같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함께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